이재명 당대표가 캐나다 그 한 게 아주 좋은 뉴스고, 그 다음에 약간 대통령 같은 그런 면모가 보이는, 어? 그 다음에 캐나다하고 막 얼굴도 참 좋고, 얼굴도 환하게 웃고, 너무 보기 좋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캐나다 대사님하고 만나가지고, 음, 근데 이거 뉴스가 나온 게 없어. 이재명 당대표를 제이티비씨도 있잖아. 조국 뉴스는 별것도 아닌 말을 엄청 실어주고, 제이티비씨나 엠비씨나 이재명 당대표 뉴스는 어, 시쭈구리하게 실고 있어. 아니, 거대 야당 당대표 뉴스는 어떤 뉴스만 실어주는 줄 알아? 어? 어떤 뉴스만 실어주는 줄 알아? 재판 뉴스만 실어줘. 재판 뉴스. 그것도 사, 제목을 사법 리스크라고 넣어갖고. 이재명 당대표 뉴스는 재판 리스트? 어, 이런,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걸 갖다 사법 리스크를 넣어갖고 꼭 실어주고. 꼭, 그 다음에 한동훈하고 관련된, 한동훈하고 만날 때만 이재명 당대표를 실어줘. 한동훈하고 만, 국힘하고 만날 때만 실어줘. 그러니까 우리 이재명 당대표가 항상 한동훈을 이용하는 거야. 언론에 노출되기 위해서라도. 공, 공적 언론에 노출되기 위해서라도, 어, 국힘을 만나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아니면 제이티비씨도 엠비씨도 우리 이재명 당대표가 이제 민주당 당대표로서 뭔가 공개적인 행동을 할 때, 행보를 할 때 실어주지를 않아요. 실어주지를 않아요. 어? 아, 씨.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친근하고 귀엽고, 어? 친근하고 귀엽고, 이렇게 여러 대사들하고 얼마나 좋은 관계를 보이고 있는, 얼마나 좋은 관계를 보이고 있어요. 여러 대사들하고, 어? 전에는 저 영국 대사도 만나고, 그러면서 참 좋은 관계, 이렇게 준비된 대통령, 준비된 대통령처럼 보이잖아요. 외교도 참 잘할 것 같고, 응? 어, 적폐들이 이재명 대표님 싫어해요? 어, 그게, 어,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이 꼭, 어, 대통령, 자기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지금 집권 플랜이, 일찍 집권 플랜이 가동되고 있다고. 왜냐면 이제 윤석열이를 빨리 퇴진시켜야 된다. 그래서 롱패딩데이 십일월 이일 날 롱패딩데이에, 어, 빨리 이거를 탄핵 시스템을 가동시켜야 된다. 왜냐면 김건희가 아주, 어, 안 내려오려고 발악을 하는데 실수한 게 너무 많잖아요. 국민들이, 어, 국민들도 지금 김건희를 내려오라고 하는 그런 여론이 많기 때문에, 김건희를 내려오라고 하는 보수 쪽 여론도 많기 때문에, 어? 조비 씨도 그러죠, 그러죠, 그죠. 어? 기사 나온 게 없어, 군이만님. 어? 국제뉴스 뉴시스만 기사 나오고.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 엠비씨나 조토비씨나 엠비씨, 어? 조비씨, 엠비씨나 조토비씨, 조토비씨나 우리 이재명 당대표가 단독으로 무슨 아주 좋은 그런 거는 이재명 홍보가 되는, 이재명 홍보가 아니지. 근데 외교잖아. 외교적인 이런 걸 안 실어준다니까? 엠비씨가. 완전 조국한테 장악됐다니까. 그 엠비씨 이사장이란, 이 그 사장이란 놈이. 어? 김건희 윤석열 비판에는, 어, 적극적일지 몰라. 그 엠비씨 사장이란 것이. 근데 조국 편이야, 그 새끼는 보니까. 엠비씨 사장이란 놈이. 어? 근데 내가 그 지난 총선 때부터 그걸 절실하게 느껴요. 지난 총선 때부터.